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한송 회계사고요. 재무관리를 이제 드디어 시작하는데 어, 간단히 오티 드릴게요. 세 가지 좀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 첫 번째는 내 소개예요. 자기소개 좀 하고 간단하게. 두 번째는 재무관리를 그래도 잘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재무관리를 잘하는 방법. 그리고 세 번째는 강의 방식. 어떤 식으로 강의가 진행될 건지 그 강의 방식. 요 세 가지만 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먼저 저는 지한송입니다. 지한송 회계사고요. 케이아이고 씨피에이는 형용사이기 때문에 좀 앞에다가 씁니다, 보통. 어. 중요한 거예요. 어, 실제로 지한송 회계사 쓰든지 아니면 씨피에이 지한송 하든지, 지한송 씨피에이는 어, 안 맞는 거예요. 그래서 씨피에이 지한송이라고 하시면 되고, 어, 팔십오 년생이고요. 나이를 <laughs> 나이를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팔 호입니다. 팔 호. 어, 팔 호고요. 김한솔 쌤보다는 형입니다. 어, 어, 뭐 그게 왜 오예요? <laughs> 어, 왜 오지? 어. 그리고 제가, 어, 이천팔 년도에 공부를 시작했으니까 이천팔 년도에 시작해서 이천십일 년도에 합격을 합니다. 그러면 삼 년 걸렸죠? 삼 년? 삼 년 걸렸고, 그 다음에 제가 이천십칠 년도부터 강의를 시작했으니까 어, 요 정도 타임라인이 그려지네요. 제가 병역의 의무를 마치고 어, 복학을 이천팔 년도 어, 가을에 했으니까, 가을에. 그러니까 삼 년 정도 걸린 거죠. 여기 이천십일 년 가을에 합격한 거니까 삼 년 걸렸습니다. 삼 년. 삼 년 걸렸는데 이게 자랑인지 아니면은, 어, 좀 무모한 건지 모르겠지만 휴학을 안 했어요. 그러니까 군 휴학 요때 빼고는, 요때 학교 다니면서 공부했거든요. 학교 다니면서 공부했는데 이 학년 이 학기에 제가 여기 있다가 여기에, 어, 복학을 해요. 이 학년 이 학기에 복학을 하고, 그러면 이 학년 이 학기에 복학을 하면 이천십 년도에 졸업하는 거야. 아, 이천십 년도? 그러니까 이천십일 년도 초에 졸업하는 거잖아요. 그럼 한 학기가 부족하잖아요. 꽉 채웠거든요. 구 학기 다녔습니다. <laughs> 구 학기. 왜냐면 학점이 너무 안 좋았어요. 제가. 학점이 너무 안 좋아서 어, 학교 다니면서 공부를 해봐요. 그러면 학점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학교에 와서 회계사 공부를 하는 거예요. 물론 저는 경영학과였기 때문에, 경영학과라서 그 회계사 관련된 과목들을 쫙 듣고, 그 다음에 뭐 교양도 또 들으래요. 교양 시간 가가지고 회계사 공부하고 그래서 이게 학교 생활이 학교 생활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어. 어쨌든 무모하죠, 무모하죠. High risk high return입니다. 이런 것들은 다. 그래서 이천십일 년도에 합격을 했는데 제가 재시로 합격했고요. 초시로는 한 육 개월, 칠 개월밖에 안 되잖아요. 초시로는 합격이 불가능하고, 물론 막판에, 군 막판에 좀 공부를 하긴 했지만 어쨌든 본격적으로 한 건 한 유월, 칠월부터, 칠월부터 한 거니까 초시는 불합격하고 재시로 합격하고, 그 다음에 동차를, 어, 공부할 때 다섯 과목 다 가져갔거든요. 그것도 무모하죠. 제 성향이 보이죠? 어. 주식 성향도 보이겠죠? 어. High risk high return이에요. 그런데 하이 리스크를 했는데 로우 리턴이 나왔습니다. 두 과목 합격했거든요. 두 과목. 세 과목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세 과목을 마지막, 어, 팔 학기, 구 학기 다니면서, 어, 그때 했고, 구 학기가 제가 구 학점밖에 안 들었기 때문에 그때 시간이 조금 널널했어요. 예, 휴학이 더 널널하겠지만 그래도 저한테는 되게 공부 시간이 되게 많게 느껴진, 어, 그런 마지막 학기였거든요. 그때 세 과목 올인하면서, 어, 넉넉하게 합격했습니다. 어, 뭐 제가 뭐가 남았냐면 제가, 어, 원가 남았고요, 감사 남았고요, 재무관리 남았습니다. <laughs> 재무관리 남아서 요 세 과목을 유예 때 공부를 쭉 하고 그 다음에 다 칠십오 점 이상으로 합격을 했으니까 시험 딱 보고 유예 때 세 과목 시험 딱 보고 나왔을 때 합격이라는 걸 직감했어요. 어, 물론 합격자 발표 전날은 엄청 떨렸지만 그래도 나왔을 때 아, 이 정도면 내가 충분히 썼고, 어, 남들보다 더 잘 쓴 것 같아 라는 자신감 가지고 나왔기 때문에 저는 합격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점수가 칠십오 점대 이상이면 그러면 어떻게 시험을 봤는지가 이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 합격을 하고 그 다음에 케이피엠지 들어갑니다. 지금은 없는데 그 당시에는 케이피엠지 풀링 제도라고 있었어요. 이 풀링 제도가 뭐냐면 우리 회계법인에 가면은 감사본부 있고, 그리고 세무자문본부가 있고, 그 다음에 재무자문, 지금은 딜이라고 하는 재무자문본부가 있습니다.
풀링은 뭐냐면 각 본부를 돌아가면서 경험할 수 있는 제도예요. 괜찮죠? 내가 감사했다가 한번 tax도 한번 일해보고 딜도 한번 일해보고 그거를 어, 이 년 동안 돌아요. 이 년 동안 돌고 그 다음에 회계사 자격증 받을 거 아니에요? 수습 끝나면. 그러면은 이제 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어, tax는 안 해봤고 세 군데를 돌아다녔는데 첫 번째가 전산감사, 두 번째가 그냥 일반 감사, 그리고 세 번째가 딜본부. 그래가지고 세 본부를 경험하고 마지막에 딜본부로 가요. 그래서 딜에서 쭉 요때까지 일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딜에 있었어요. 딜. 한 육, 칠 개월 정도 감사에 있었지만 어쨌든 뭐 저는 딜 업무만 했습니다. 이 딜 업무가 이 재무관리 강의하는데 은근히 좀 도움이 돼서 어, 강사 시작할 때 과목 선택하잖아요. 저희도 과목을 선택하거든요. 그때 회계, 회계는 국영수야. 어, 국영수. 재무관리는 사탐 이런 느낌이에요. 그렇죠? 어, 그래서 항상 장단점이 있잖아요. 재무관리는 어렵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익히 뭐 소문을 듣거나 해서 알고 있을 겁니다. 그러면 재무관리가 어려운 이유, 그리고 재무관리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재무관리를 어려워하는 사람 중에 가장 대부분이 뭘 못하냐? 수학을 못합니다. 그래서 선행학습이 필요한데 재무관리가 어려운 이유는 재무관리 하기 위한 선행학습이 필요해요. 그 중에 하나가 회계입니다. 회계. 근데 회계는 끝났다면서요. 이 중급 회계. 어. 그런데 고급 회계까지 공부했으면 너무 좋은데, 아, 고급 회계는 재무관리 뒤쪽에 있나요? 어, 그래서 고급 회계 내용과 재무관리 내용이 겹치는 부분이 좀 많고요. 물론 중급 회계랑 겹치는 부분도 많습니다. 원가관리, 세법은 뭐 그렇게 큰 지식 필요 없다. 재무관리 공부할 때. 원가는 어떡하냐? 원가 관리 회계죠. 원가 회계는 재무관리랑 큰 뭐 연계가 없습니다. 그런데 관리 회계, 관리 회계를 여러분들이 어려워한다. 그러면 재무관리도 어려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원가가 어려워요? 관리가 어려워요? 관리가 어렵죠. 근데 보통 시험은 원가를 잘해야 점수를 많이 받습니다. 그러니까 원가 관리회계에서는 원가의 치중을 둬도 어느 정도 점수가 확보돼요. 관리회계를 한 반타작만 맞는다고 하더라도 그래도 원가 관리 회계에서 어느 정도 점수를 확보하고 최종 이 차까지도 원가 회계를 통해서 갈 수 있거든요. 그런데 관리 회계랑 재무관리가 비슷해.
비슷해요. 관리회계는 거기 어, 단기 의사결정, 단기 의사결정이 있어요. 그리고 관리회계 안에서 자본예산이라는 파트가 있긴 있습니다. 그거 어디서 배우라고 해요? <laughs> 그거거든요. 그거. 그러니까 단기 의사결정 위주로 씨브이피 분석 위주로 공부하고 재무관리에서는 자본예산 위주로 공부합니다. 물론 재무관리 안에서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가 자본예산 공부하는 거고 나머지 팔, 구십 퍼센트는 딴 거예요. 그러니까 관리가 조금 연결이 돼 있다. 관리가 왜 어려운지를 여러분들이 곰곰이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관리가 어려운 이유. 관리가 어려운 이유가 뭐 수학을 못해서 어려운 거 그런 건 아니거든요. 관리회계가. 수학을 일 차 방정식, 연립 방정식 정도 풀면 씨브이피 분석이 뭐 이 차 방정식 나와요? 일 차 방정식 정도 나오잖아요. 일 차 방정식 정도만 풀면 돼요. 그런데 재무관리는 그보다 조금 높은 차원의 수학을 요구하는데 여러분들이 초반에는 수학을 쓸 일이 많이 없어요. 화폐 시장가치는 어차피 중급 회계에서도 공부하니까 쓸 일은 많이 없어. 대신에 어느 정도 수학적 지식이 있어야지 재무관리가 극복이 가능하니까. 그러면 수학적 지식을 어떻게 하냐? 무료 강의가 있습니다. 그 우리 그 경영 아카데미 그 제 강의 목록에 보시면 재무관리, 재무관리를 위한 수학 기초라고 해서 어, 입문 강의 때 제가 찍어놓은 수학 기초 강의가 있어요. 그 기초 강의를 듣고 오시면 좋습니다. 수학이 약하신 분들은. 그래서 뭘 해야 된다고요? 일단 수학 기초, 기초가 좀 필요하다. 이 수학 기초는 고등학교 일 학년 수준까지면 충분하고요. 어, 미분도 들어가긴 하는데 그 미분에 대한 뭐 정확한 개념이라보다는 미분의, 어, 미분을 하는 방법 정도만 아시면 되기 때문에 그거는 수업 시간에 다 설명합니다. 그래서 고일 수준은 제가 좀 설명을 생략하고 고일 수준을 넘어가는 고이 수준부터는 제가 설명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어, 수학 강의가 중간중간에 있을 수도 있어요. 그거는 고이 이상, 그리고 공분산, 상관계수 이런 것들은 대학 수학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대학 수학까지, 예, 대학 수학까지는 제가 설명을 좀 드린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회계, 중급 회계는 요거는 어, 선행 과목 중에서 필수입니다. 그러면 중급 회계에서 어떤 내용을 보통 재무관리에서 공부를 하냐면 이게 아, 유형자산 정도는 괜찮죠, 우리. 어, 유형자산, 유형자산 정도 괜찮고 그거, 그거랑 감가상각 할 수 있잖아요. 감가상각 방법 뭐 배워요?
어, 정액법, 뭐 연수합계법, 정률법. 우리는 정액법만 있습니다. 그래서 감가상각, 뭐 정률법, 뭐 연수합계법을 문제로 낼 수는 있지만 나온 적이 없어. 정액법만 나왔기 때문에 감가상각하는 방법. 그 다음에 어, 재고 관련된 부분, 어, 재고 관련된 부분, 이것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고. 그러면 보통 앞에 배운 것들은 어렵지 않은데, 야, 여러분들이 힘들어하는 그 챕터가 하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챕터가 재무관리랑 가장 연결이 좀 많이 되어 있어요. 그게 어디냐? 어딘지 아십니까? 응? 현금 흐름표. 법인세 회계는 괜찮습니다. 아, 현금 흐름표가 어렵잖아요. 현금 흐름표가 이 재무관리 공부할 때 좀 필요한 내용인데, 다행히 기본 강의 수준에서는, 기본 강의 수준에서는요, 중급회계에서 배우는 현금 흐름표랑 그다음에 재무관리에서 배우는 현금 흐름을 구분하셔도 됩니다. 이어지는 개념을 공부하다 보면 이게 진짜 어려워요. 중급회계에서 현금 흐름 계산하는 것과 재무관리에서 현금 흐름 계산하는 방식이 좀 다르거든요. 근데 왜 다른지 그거를 조정 절차를 설명드리면 이게 되게 어렵고, 그건 이 차에서 공부할 겁니다. 이 차에서 또 이해 안 될 거예요. 예, 보통 유예생들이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유예까지 굳이 안 가도 돼요. 저처럼 재무관리 유예 남기지 마세요. 힘들어요. 그러니까 재무관리에서 현금흐름표랑 그다음에 중급회계에서 현금흐름표를 구분하자. 그러면 맘 편하다. 아, 그러면 중급회계 현금흐름표 못해도, 못해도 돼. 재무관리 현금흐름 잘하면 돼요. 어. 그러니까 중급회계 현금흐름표 못해도 되고, 아, 나중에는 잘해야겠지만 재무관리 공부하는 데 있어가지고 중급회계 현금흐름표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 않는다. 중급회계 있고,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거의 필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는 어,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뭐가 있다고 했어요? 고급회계, 그 다음에 경제학, 상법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상법 내용 조금 있고요. 그 다음에 관리회계, 이렇게 있으면은 재무관리. 그러니까 재무관리가 약간의 종합학문 느낌이 좀 강해요. 그래서 재무관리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요 두 가지가 일단은 잘 돼야 되는데, 요, 요거는 무료 강의가 있으니까 그걸로 들으시면 되고, 요거는 한솔쌤이 다 설명을 했을 겁니다. 그 다음에 강의 방식은 제가 여기 교재 보시면 이론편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문제편이 있잖아요. 자, 이론편에 있는 그 차례를 먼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례 보시면 제일 편 재무관리의 기초 해서 일 장, 이 장, 삼 장, 사 장, 오 장 있고, 그 다음에 이 편 육, 칠, 팔, 구, 그 다음에 삼 편 십, 십일, 십이, 사 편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그 다음에 오 편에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그 다음에 마지막 이십사, 이십오까지 있습니다. 어, 우리가 보통 재무관리는 한 이십칠 회, 보강까지 하게 되면은 뭐 이십구, 삼십 회 요 정도인데 양이 되게 많긴 하거든요. 그런데 재무관리가 어렵다 보니까 이 많은 양을 다 한꺼번에 강의하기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실수가 작은 거예요. 실수가 작은 거고, 회계 세법 실수 엄청나잖아요. 재무관리도 그렇게 잡아놓으면 저도 진짜 마음 편히 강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수가 이십칠 회, 뭐 이십구 회 요 정도니까 그 안에서 어떤 주제를 다룰 건지를 제가 선별해서 강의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요 안에 있는 모든 주제를 다 강의하지 못하고 중요한 주제 위주로 강의를 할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챕터, 그리고 덜 중요한 챕터를 제가 나눠 드릴 거고, 그렇게 여러분들이 요거를 다 알겠다라는 생각보다 이 안에 한 육십 퍼센트 정도 개념 강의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뒤에는 뭐 공개 강의라든지 이런 것들 통해서 할 거고, 나중에 뭐 심화라든지 동차 때 그때 또 추가로 강의를 할 겁니다. 그래서 이 기본서는 어, 이 차 때까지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이 차 때까지. 왜냐하면 이 차, 일 차 때 우리가 기본 강의 때 다루지 않았던 주제를 이 차 때 다루면서 요 기본서에 있는 내용 위주로 공부를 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차 때까지 요 기본서를 가지고 복습용으로 활용하셔도 괜찮습니다. 제일 교, 좋은 교재잖아요. 우리 시중에 있는 재무관리 교재 중에 가장 좋은 교재니까 요거를 잘 이 차 때까지 어, 가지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식으로 할 거냐. 제가 먼저 교재 안 보고 피피티로, 아까 살짝 봤죠 여러분? 이런 거 이런 거 있어요. 피피티로 제가 띄워놓고 설명을 쭉 드릴 겁니다. 그때 절대 필기하지 마세요. 요 자료는, 자료는 제가 피디에프로 드릴 거니까 볼 때 필기하지 마시고, 근데 아, 저 부분은 필기를 하고 싶어. 그러면 그 부분만 체크를 하면서 필기하시면 되지. 필기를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그냥 들으라는 거예요. 듣고. 왜냐하면 재무관리는 이해 위주의 과목입니다. 다른 과목도 마찬가지겠지만 암기로만 풀려면 한계가 있어요. 그리고 암기로만 풀려면 어, 재무관리 이 차까지 안 돼요. 일 차는 어떻게 할 수 있을 것 같아. 암기 가지고. 암기 가지고 일 차에도 재무관리는 좀 고득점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런데 이해가 선행되지 않으면 이 차 때 엄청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 이런 것들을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백 퍼센트 이해는 불가능하고 팔십 퍼센트 이해되면은 진짜 훌륭한 거고, 오십 퍼센트 이상 이해되면은 적정. 음, 적정. 그 다음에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해된다. 그러면은 복습 시간을 좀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예습도 해야 되고요. 그러면 예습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예요. 만약에 강의를 듣는데 이해가 잘 안 된다. 오십 퍼센트 미만으로 이해가 된다. 그러면 어떻게 공부하는지를 제가 추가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피피티로 강의하고 그 강의된 내용에 대해서 우리 교재에 있는 문구들을 읽을 겁니다. 시험 문장은 교재에 있는 문구가 나옵니다. 그런데 회계랑 세법처럼 어, 이로, 그 법, 법령, 그다음 기준 이런 문구가 있는 것이 아니라 번역된 문구, 그다음에 교수님들의 어느 정도 문체가 담긴 그런 문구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문구가 그대로 나오지는 않아요. 이 문구의 개념이 나오는 거지. 그래서 그 문구의 개념이 나온다는 생각으로 이 문장들을 바라봐야 되지. 이 문장들 자체를 암기하는 거는 의미가 없다. 아시겠죠? 그것들을 제가 여기다가 어디 밑줄 그으라고 하면서 알려드릴 겁니다. 그러면서 중간중간에 뭐 필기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보시면 중간에 예제가 있는데 예제가 어, 화폐 시장가치에서 예제가 하나 일단 나올 겁니다. 어, 이십이 페이지 예제가 있어요. 이십이 페이지. 그 예제는 수업 시간에 풀어드리고요. 수업 시간에 풀어드리고 여러분들이 복습할 때, 복습할 때 문구들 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예제 위주로 복습하는 것도 좋습니다. 만약에 내가 복습할 시간이 재무관리 좀 부족하다. 그러면 예제 위주로 푸세요. 예제 위주로, 예제 위주로 푸시고, 그 다음에 쭉 설명이 이런 식으로 진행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문제편 있죠. 문제편. 문제편은 언제 풀어드리냐면 제가 어, 수업 시작 때 그 일 교시, 우리가 삼 교시 정도 진행할 거거든요. 예, 일 교시 때 이 문제를 풀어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미리 풀어오시면 됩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에 대해서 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는 거예요. 근데 문제가 안 풀릴 겁니다. 안 풀릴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풀어보려고 노력하는 거지 이 문제를 맞추려고 막 하지는 마세요. 어, 뭐 맞추면 좋겠지만 못 맞출 가능성이 훨씬 더 많고 어려우니 얘는 복습하겠다. 내가 요거 문제를 쫙 한번 풀어보고 아, 이 부분이 내가 좀 부족하고 이 부분이 이해가 안 되네. 그러면은 선생님이 설명을 할 거 아니에요. 어, 그것들을 강평을 들으는 거예요. 강평을 들으면 이해가 될 겁니다. 그런 식으로. 그래도 이해가 안 된다. 그러면 질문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게 해서 이 문제편은 예습 복습용으로 수업 시간에 복습하고 여러분들이 또 나름대로 예습이면서도 배웠던 내용을 문제 푸는 거니까 복습이 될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복습할 때는 어, 시간이 좀 여유롭다. 그러면 뭐 문구들도 보고 예제도 풀고 문제도 요거 풀고 하면 되겠지만 부족하면 예제랑 요 문제 풀면서 개념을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말 문제가 있고요. 그 다음에 계산 문제가 있어요. 재무관리는 어디에 비중이 더 클까요? 계산 문제 비중이 클 것 같은데 이 차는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 계산이지만 일 차는 거의 반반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반반 나와요. 말 문제 반, 계산 문제 반이에요. 우리가 예제를 풀고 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예제는 대부분 계산이거든요. 그러면은 문구들을 읽으라는 거는 뭘 위한? 말 문제를 위한 겁니다. 그러니까 문구들 위주로 공부하는 거는 말 문제 차원, 그리고 예제 위주로 공부하는 건 계산 문제 차원입니다. 그러니까 둘 다 하면 좋은데 말 문제는 나중에 정리해도 괜찮으니까 나중에 미리 정리하는 게 좋지만 나중에 정리해도 어, 괜찮은데 계산을 나중에 정리하기는 쉽지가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일 차적으로 예제를 풀고 시간이 좀 여유로우면 문구들 보면서 말문제 대비 이렇게 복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문제편에 있는 문제들은 계산 문제, 말문제 다 있겠죠. 음, 아시겠죠? 어. 이렇게 강의를 진행하니까 수업만 잘 쫓아오면은 가능하다. 가능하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음.